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유의 박빙 출구조사 결과가 나온 이번 대선. 역대 선거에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온 충청의 유권자들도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 속에 치러진 선거인데다 확진자 투표의 영향으로 평소보다 개표가 조금 늦어졌는데요. 현재 개표 현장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장서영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대전 서구 KT 인재개발원에 마련되어 있는 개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코로나 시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만큼 개표가 평소보다 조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전과 세종, 충남에는 모두 22곳의 개표소가 마련되어 있는데 오후 8시를 넘기면서 속속 투표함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개표 사무원들이 투표함의 봉인 여부 등을 확인하고 개표를 시작하게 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함의 첫 개표 결과 공표를 오후 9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또 개표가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내일 새벽 1시 전후에는 당선인 윤곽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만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초박빙의 승부를 이어갈 경우 더 늦게 윤곽이 드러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선 투표율이 대전 76.7%, 세종 80.3%, 충남 73.8%로 집계됐습니다. 민심의 바로미터로 불리는 충청권의 표심이 최종적으로 어느 후보에게 향했는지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하루 투표 현장 곳곳에서 크고 작은 소란도 있었습니다. 대전 동구의 한 투표소에서는 오전 7시 25분쯤 40대 부부가 투표용지가 이상하다며 동영상을 촬영하고 참관인 등에게 시비를 걸었는데요. 투표소 관계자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은 부부를 상대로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또 충남의 한 투표소에서도 유권자가 도장이 잘 찍히지 않는다고 항의하며 소란을 피우는 등 충남에서만 모두 17건의 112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서구개표소에서 TJB 장석영입니다.
대선 당일인 오늘 투표를 위해 코로나 확진자와 격리자의 외출이 허용됐지만 사전투표 전부터 일주일 사이 세 차례나 외출 시간이 변경되면서 혼선을 빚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사전투표 이틀 전인 지난 2일 오후 5시부터 투표를 목적으로 한 확진자와 격리자의 외출이 가능하다고 안내했는데 지난 7일 오전에는 오후 5시 30분부터 외출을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7일 오후 확진자와 격리자의 외출 시간을 오후 5시 50분으로 또다시 변경한 가운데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오후 5시부터 외출할 수 있다는 문자를 잘못 보내 질병관리청이 수정 발송을 요청하는 등 혼선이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늘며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일일 확진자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하루 사이 2만 1,016명이 확진됐습니다. 대전에선 대덕구 재활시설에서 70여 명의 확진자가 나오는 등 감염세가 계속되며 전날보다 2,400여 명 늘어난 7,977명이 추가됐습니다. 충남에서도 천안 확진자가 처음 3,000명을 돌파했고 충남 모든 시군에서 세 자릿수 이상 확진자가 발생하며 모두 10,827명이 추가됐습니다. 세종에서도 전날보다 확진 규모가 크게 증가해 2,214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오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 많겠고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충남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전 0도, 세종, 천안 영하 1도 등 영하 3도에서 2도, 낮 최고기온은 대전 18도, 태안 12도 등 12도에서 18도로 오늘보다 1, 2도가량 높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주말인 12일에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으며 13일에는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